네. <laughs>
자, 일단은 양 선수가 자, 연나무 다리에서 만났어요. 예, 둘 중 한 명은 떨어져야 되거든요.
네.
예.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뭐 표, 예, 표정에서 드러나고 있죠.
그렇죠.
지금 양 선수가 처한 위치가요.
음.
네.
자, 밴 픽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술사가 밴이 됐고 태상 선수는 전사가 밴이
음.
오,
됐어요.
오, 이게
네.
오, 예.
저희가 경기 전에 갓보기 해설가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보통 이런 어떤 이제 저, 저희 선수의 덱을 받아봤잖아요.
음.
네.
양 선수부터 컨트롤 덱을 준비하는데, 이럴 때 저 같은 경우는 드루이드를 주로 밴을 한다.
네네.
그리고 갓보기 해설 같은 경우는
아.
저는 성기사.
죄송합니다. 도적이 밴이 됐죠, 태상 선수. 예,
아, 도적, 예,
네.
죄송합니다.
도적. 예.
네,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어요.
그리고 갓보기 해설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성기사를 많이 밴을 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네. 음. 네.
근데 다 틀리고, 예, 주술사와 도적을 밴했습니다.
다 틀렸네요. 네.
뭐 도, 도적 같은 경우는 컨트롤 덱을 준비했을 때 언제나 밴당하는 뭐 직업이니까.
<laughs> 음. 음.
그리고 실제로 밴 횟수가 여섯 번으로 가장 많아요. 오늘 경기를 제외하고도 오늘도 한번 밴당하기 때문에 가장 많은 밴을 당한 직업이 도적이라서 의아하진 않은데, 술사 밴은 좀 의아하거든요.
음. 네.
이때까지 브이에스엘 경기에서 주술사가 밴당한 경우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
예.
어,
그러네요.
네.
가져온 경우도 굉장히 좀 드물었는데 밴을 당한 경우는 제가 기억하기에도 없었던 걸로
그렇죠.
그렇죠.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오늘만 두 번이죠. 태상 선수가 어, 김질주 선수와의 패자조 경기에서도 예, 주술사 밴했었고,
네. 주술사를 밴을 했었나요?
네, 어, 오늘 경기 전에.
음.
그렇죠.
네네네.
지금까지는
예, 오늘 경기 전에. 네,
이전까지는.
없었는데 어, 오늘만 그것도 한 선수가, 태상
그렇죠.
네.
선수만이 주술사를 밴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이제 두 선수 최종전인 만큼 일 경기부터가 굉장히 에, 치열할 것 같습니다. 최종전 일 경기 태상 선수 성기사고요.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알도르 선수 드루이드입니다. 오, 이제 최종전에선 두 선수의 덱이 바뀌잖아요.
네.
그렇죠.
직업도 바뀌고 덱도 바뀌는데 가져온 덱이 알도르 선수 비취 드루이드입니다.
네. 일단은 이제 태상 선수의 어, 성기사 같은 경우는 멀록을 좀 섞어주면서 후반 디씨비까지 있는 어떤 이런 어, 멀록 성기사고요.
음. 네.
이런 덱일 경우에 그냥 뭐 파멸의 연자를 넣는 덱들보다는 확실히 드루이드 상대로 조금 더 좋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태상 선수가 좀 기세를 잡아가는 모습인데 알도르 선수 급속 썼어요.
급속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 제 생각엔 드루이드의 파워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아이고야, 어마어마하죠.
예.
그렇죠.
거기에 정신자극에 비취 나가나요?
네, 이게 여기서 만약에 멀록
와.
네, 전투대장이
전투장이라도 안 나온다면 안
네.
나온다면은 아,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번브리슬.
네.
아,
애매한 게 바위웅덩이 사냥꾼 쓴다고 해도 정리가 안 돼요. 그렇다면 수문학자를 써서 비밀을 걸면서 조금 더 이득을 보고 다음 턴에 온순한 메가사우루스나 아니면 저 멀록 전투장각을 보는 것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할까?
음.
그렇죠. 최대한 멀록을 많이 필드 전개를
음.
그쵸?
해서요.
당장 핸드에는 없지만 오른쪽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태상 선수의 판단. 어, 차, 사실 패자전 경기 초반만 해도 태상 선수가 아 이거 자칫 잘못하면 탈락하지 않나 판단에 아쉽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본인의 플레이를 뒷심을 보여주면서 보여줬기 때문에 그 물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아, 정말 고민되죠.
그렇죠.
이거 굳이 진짜 억지로 정리하려면 방법이 있어요.
네. 네.
결정하죠.
평등 써도 되고요. 동전 신성화 써도 되긴 합니다.
음. 네.
예, 예.
<laughs> 치우려면.
억지로 정리하려면.
네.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일단은 뭐 저 개수를 뚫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사에다가 그렇죠. 여기다 버프를 해야 어, 이 사에 버프를 하는 게 휘둘러치기 생각을 하면은
아, 이거는 휘둘러치기를 약간 좀 배제한 느낌이에요.
오. 자, 휘둘러치기가 다행히 없긴 없어요.
네, 일단 없고요.
그렇죠.
육성 드로우를 보는 알도르 선수인가요?
이거를 지금 마나 펌핑으로 하면 대지의 비늘과 어, 비치 우상으로 좀 쉽게 쓸 수 있는데 그렇게 했을 때는 오른쪽을 너무 믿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천벌
뒤가 없어져 버리죠. 천벌, 천벌.
아, 야분.
야생의 분노.
와.
천벌 천벌 야분.
이제 마나 펌핑이 돼 있는 상태라서 웬만해선 다음 턴에 충분히 다 쓸 수 있는 주문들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버프 카드 안 나오면 애매한데, 아, 코도
코도. 음.
계속 저 비취 개수가 너무 까다롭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일씩 모자라거든요.
네.
이럴 때가 예, 그 도발을 뚫는 입장에서 정말 답답해요.
맞습니다. 자, 태상 선수 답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수문학자 나왔고요.
어,
구원 탈출용 코도 참회가 나왔습니다.
네.
여기서는 참회도 사실은 조금 생각해 볼 만한 게,
음.
참회도 그렇죠, 그렇죠.
예, 다음 턴에 이제 나올 수 있는 어떤 비치 괴수라든가 육 코스니까 뭐 아이야 혹은 뭐 가젯잔 같은 걸 생각했을 때는 평등을 아끼고도 신성화로 정리할 수 있는 각이 나오긴 하거든요.
네. 네네네. 탈출용 코도 쪽으로 선택을 했어요.
네.
일단은 핸드를 조금 더 수급을 해주겠다라는 뜻이죠.
네.
그러니까 상대를 억제하기보다는 내 value를 좀 높이는 쪽으로 선택을 했네요,
그렇죠.
그렇죠.
태상 선수. 자, 여기선 이마나 동전까지 쓰게 되면 범브리슬 할 순 있거든요.
어서 결정하죠.
그래서 할
이걸로
네.
수는 있는데, 아, 근데 아, 생각도 해보긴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저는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네.
동전 범브리스 좋아 보이거든요.
음.
왜냐하면 상대가 지금 육 코스트인데 동전의 범브리스에서 영웅능력과 더불어 교환한다고 하면 또 사 코스트밖에 못 쓰고, 아, 여기서 그냥 걸어버리네요.
네. 탈출용 코드를 건다는 얘기는 무엇을 가져오든 상관없다라는 얘기인가요?
네, 멀록 지느러미, 그러니까 신문감만 가져오지 않으면 되는데 체력이 사기 때문에 저걸 바로 갖고 오기 좀 애매해요.
음. 네. 음. 그래서 체력이 삼이거나 이인, 특히나 이제 수문학자를 먼저 잡을 리는 없으니까요. 예. 음, 멀록 버프를 시켜주겠다라는 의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치꽃과 야생의 분노로 정리를 하나요?
음, 그럴 것 같거든요.
네, 야분으로. 어?
방어도, 아, 이거는
아, 지금 알도르 선수의 표정 보니까
아,
실수인가요?
실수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지금 예, 당연히 잡을 줄 알았는데 방어도를 썼길래 길게 보면 이긴다는 생각을 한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거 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아, 근데 지금 멘탈 흔들리지 말고 전화위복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알도르 선수가 정말 잘하는 선수인데 좀 약간 이게 몰렸을 때 한 번씩 흔들리는 경우가 나온다.
네네네네. 흔들려요.
근데 많이 고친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야, 이건 흔들릴 수 있는데 여기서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 네,
아, 근데 전투대장이 붙은 것은 조금 뼈 아프겠는데요. 왜냐면 야분으로 원래는 잡았어야 되기 때문에 멀록을.
음. 아니면 여기서 신성화를 한번 쓰고 동전에 바이언덕, 아, 저 뭐죠? 아, 갑자기 이름이 기억 안 나네. 바위 웅덩이 사냥꾼을 쓰고 그리고 나중에 범브리슬과 멀록 전투대장으로 돌아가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하거든요.
네.
어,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예.
그쪽으로 갈 생각인 것 같네요. 신성화 먼저 써줬고요.
아, 요거는 네, 진짜 알도르 선수 입장에서 좀 많이 큰, 많이 아플 수 있어요.
네. 자, 그래도 보시면 버프를 수문학자 쪽에 걸어줘서 천벌로 정리할 수 있는 하수인이 두 개가 되긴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가젯잔 천벌 괜찮고요.
네. 자, 오른쪽 가젯잔 쓰는 거 <laughs> 좋아요.
네.
일단은 이게 만약에 오른쪽 가젯잔이 아니었다면은 그냥 여기서 가젯잔을 천벌 일 드로우 쓰기가 좀 아까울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어차피 가젯잔이 한 장이 더 있기 때문에 그냥 가젯잔 천벌을 과감하게 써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아이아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은 여기서 멀록 전투대장의 번브릿을 내겠죠. 그러니까 영웅력으로 이득을 좀 보고 싶겠지만 지금 번브리슬로 멀록 전투대장 지켜주는 건 참 기분 좋거든요.
그렇죠.
네네네네.
사, 사로 교환해 줄 것이냐, 사, 오로 교환을 해서 필드에 사신을 한 마리 남길 것이냐.
자, 그렇죠. 그리고 태상 선수는 이제 여기서 이제 핸드가 조금 말랐어요. 그래서 전시관리인이 가장 급할 게 있고, 와, 태상 선수의 덱에 탐험용 넓적함이 있어요.
음.
이건 초반 뒷심을 주는 카드거든요.
오. 그렇죠, 그렇죠.
타림과 연계도 아주 좋고.
네.
사, 사로 잡아줬네요.
네,
휘둘러치기를 절대 배제를 하지 않겠다.
그렇죠.
네. 자, 이제 오른쪽에서 나온 아이야 내주면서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던 천벌, 그리고 한 장의, 네, 그렇죠.
비치우상.
비치우산까지.
자, 문제는 여기서 태상 선수의 손패예요.
네.
와!
가도탈!
너무 좋죠.
<laughs>
슈퍼 좋죠.
자, 이렇게 되면
어, 예, 네.
예.
방향은 무조건, 무조건 예, 그 범브리슬 쪽으로
<laughs> 네.
그렇죠.
가로탈이 발리겠죠?
그러니까 약간 범블에서 말렸을 때 손해보는 거 침묵 같은 건데 드루이드 안 쓰거든요.
아,
자, 가도탈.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범브리슬 쪽에 걸어주게 되면은 힐도 뭐 어마어마하게 해줄 수 있고 천상의 보호막도 있고 여유가
그쵸.
예, 이거는 예, 사사짜리 비추 골렘을 잡아줄 것 같고요.
있습니다. 네. 자, 고민을 하는 거는 뭐 오공짜리를 뭐 이렇게 잡아주고, 근데 그렇게 되면 상대 하수인이 세 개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다음 턴에 여차하면 평등 신성화로 필드 정리해버려도 돼요.
예. 그렇죠. 굳이 지금 해줄 필요가 없다라는 판단인 거죠.
예.
정리하고 본체 가는 태상 선수입니다.
근데 이게 저는 그래도 드루이드가 지금 상당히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물론 어, 성기사가 뭐 오른쪽에서 뭐 티리온이 나온다든지 무거운 게 나온다면 또 얘가
예. 그렇죠.
음.
달라지는데,
성기사의 가장 큰 단점이라면 이 필드를 잡았을 때 하수인을 내면서 버텨야 되는데 평등 신성화는 뺏긴 필드를 가져오는 카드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갓보기 해설 얘기대로 전시관리인이나 티리온 폴드링 이런 카드가 정말 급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탐험용 넓적칼에도 나와서 상대가 어떤 휘둘러치기가 나오기 전에, 물론 태고의 비룡이 있긴 하지만 그걸 타림과 연계해서 쓰는 경우도 좋고요.
음.
그렇죠. 영웅 능력. 아, 태고의 비룡으로 잡아주겠다.
네, 이건 태고의 비룡과 아이야 블랙폭으로 잡아준 판단이고요. 이러면은 여기서 평등 신성화 갖고 괜찮아요.
지금 쓸지 어쩔지는 좀 고민이 되긴 하겠지만, 네.
네, 조금 아, 조금은 네. 제일 좋은 건 티리온.
아마 태상 선수의 오른쪽에 뭐냐에 따라 판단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알도르 선수는 때리자 핀자.
핀자. 아하.
음.
핀자도 나쁘지 않죠.
네. 상대가 여기서 비룡을 썼기 때문에 평등 신성화로 필드를 지켜주는 것도 좋은데 약간 필드가 너무 빈약하거든요.
네.
그럼 영웅력밖에 못 눌러서.
음.
그렇다고 여기서 핀자로 돌아가기에는 이젠 필드를 뺏겨버려요. 그럼 아예 필드를 내주고 평등화로 버틴다는 얘긴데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일단은 네, 핀자 영능하고 한 턴 더 기다린다.
핀자가 좋아 보여요, 확실히. 예.
이것 말고는 성기사가 해줄 수 있는 턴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이번 턴에 평등 신성화 쓰기에는 네, 많이 아깝습니다.
아, 너무 아깝죠.
지금 드루이드의 필드가 이게 끝이 아니거든요. 자, 비치 정령이 또 나온다는 얘기는 또 계속해서 깔릴 수 있는데 여기서 하지 않고 들어봅니다.
어.
아, 저 플레이는 뭐냐면 어차피 상대가 평등 같은 어떤 카드를 생각했을 때는 비치를 키울 수 있는 카드를 아껴놓는 거예요.
네. 네.
비치 골렘 키울 수 있는 카드를 아껴놓고 나중에 광역기가 빠지고 난 다음에 키우겠다.
아. 네.
와, 저 정신자극 너무 잘 붙었어요.
근데 이번에 비치 정령 나간다는 얘기는 그래도 꽤 필드를 세게 잡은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비취 정령이 한 장이 더 있고요, 핸드에.
네.
자, 이거는 평등 안 쓸 이유가 한 개도
빛의 군주락으로
그렇죠.
없죠.
평등, 그렇죠.
이 정도면 써야죠.
네, 이거 안 쓰면 너무 욕심이에요.
예.
평등을 쓰고 핀자로 먼저 한 마리를
잡고
그 다음에
잡고 그 다음에
그렇죠.
신성화 쓰겠죠.
신성화.
네.
순서를 정확하게 해야겠죠.
음, 자, 고민을 하고 있는 태상 선수인데 여기서 멀록 땡겨오는 게 무조건 좋아 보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또 덱을 압축을 해줘야 이제 뭐 티리온이라든지 무거운 카드들을 또 가져올 수가 있으니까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서 오른쪽에서 멀록이 뭐 나오냐도 중요합니다.
자, 멀록 전투대장도 좋겠고요.
아,
아, 파도술사 수문학자는 쓱 마음에 안 들거든요.
수문학자. 네, 파도술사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수문학자는 지금 태상 선수가 부족한 게 핸드잖아요. 그 핸드의 value를 높여줄 수 있는 카드였는데 아쉽게도 필드로 나와버렸습니다.
그렇죠. 자, 다만 여기서 어쨌든 이제 알도르 선수도 급한 게 비치 정령까지 좋은데 두 번째 비치 킬 카드가 없어요.
네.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같은 카드 나온다면 이거는 태상 선수가 필드 꽉 잡을 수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가젯잔을 다 썼다는 것도 커요.
그렇죠.
알도르 선수가.
그렇죠.
가젯잔을 바탕으로 해서 컨트롤 되게 좋다라고 하는 이유가 가젯잔으로 계속해서 핸드 순환을 하기 때문인데 그 가젯잔이 없으면 그게 불가능한 거거든요.
음. 그렇죠. 어, 그, 어.
그렇죠.
가도탈!
오오오오.
그리고 이게 어, 너무 좋은 카드고 태상 선수가 방금 플레이로 알도르 선수에게 휘둘러치기 없다는 거 확인했어요.
네. 음.
이거는 차라리 수문학자에 발라서 정령, 어, 비치 정령만 잡아주고 멀록 파도술사는 영웅능력을 쓴 이후에 본체 때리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네. 네. 딜루적을 여기서 좀 한다는 말씀이시죠?
이건 네, 그러니까 여기서 코도 갔을 거의 마지막 타이밍이긴 한데 지금 코도보다 가도탈이 더 급하거든요.
네. 음. 가시도 침탈 것을 걸어준다라는 부분을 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태상 선수.
그렇죠.
저는 지금 상황에서 정말 최대한 고민해보고 하는 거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무조건 고민해야죠.
예. 여기에서 뭐 괜히 급하게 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뭐가 그렇게 웃겨요?
<laughs> 네, 아, 요즘에 이상하게 말씀하시면 다 웃겨요.
예, 예. 아, 예. 절 좋아하시나 봐요.
예. 네, 그런가 봐요.
<laughs> 예.
아, 부끄럽네요. 자, 본체로 갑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비치 정령까지는 정리를 해주나요?
그렇죠. 이 판단이 확실히 좋아 보입니다.
네.
예.
아니면 그냥 저는 본체 쪽으로 가서 드루이드의 에이치피를 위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게 여기서 이, 삼짜리 잡아도 어차피 교환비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음.
음.
왜냐면 칠칠 이후에 이제 팔팔 구구 비치골렘이 나오고 태고의 비룡 너무 좋죠.
어, 태고의 비룡. 이러면 태고의 비룡 너무 이쁘죠?
저 칠
해야죠. 예. 태고의 비룡 그리고 정리.
그리고 정령으로 한 대 쳐두겠죠?
아까부터 알도르 선수는 안 치는 선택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은 네,
저는 지금 약간 순서가 조금 애매했다고 보는 게 먼저 이제 비치 골렘과 영웅력으로 저 가시가도치 탈 거를 빼고 그 다음에 태고의 비룡을 썼으면 좀 더 어땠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물론 뭐 이렇게 해도 체력 사로 맞추긴 했지만.
네네. 오, 빗나가 기다리고 있던 빗나가 나갔습니다.
자, 이거 설마 스테고돈에 들어가나요? 백 퍼센트 들어가겠네요.
어, 백 퍼센트 들어가죠.
네.
아, 본체 체력이, 아니 본체 체력이 어떻게 일도 안 들어갈 수가 있죠?
<laughs> 네, 설마 들어가죠. 네. 지금까지 필드를 계속해서 쥐고 있었어요.
아,
예. 주고받고 주고받고 필드만 육성!
자, 비치 골렘, 아, 이거 좋아요. 제일 좋은 카드입니다.
오.
드로우가 없다라는 부분을 드-, 휘둘러치기까지 드로우 됐고요.
그렇죠.
판드랄.
이러면은 아 근데 지금 휘둘러치기, 아 휘둘러치기와 비룡으로 스테고돈을 뚫고
네. 네.
그렇죠.
비치골렘으로 빛의 라그나로스를 잡으면은 필드가 클리어 되겠네요.
잡아야죠.
그렇죠. 이러면 필드를 잡아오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성기사가 이 필드를 잡으면서 좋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렇게 잡으면 드루이드가 확실히 좋아요.
음.
오.
우와.
오, 이제 또 성기사도 좋아졌는데요?
네.
<laughs> 티리온이 나옵니다.
그래도 이제는 비치 골렘들이 많이 잘 컸거든요.
그렇죠.
음.
그리고 지금 걸신 들린 수액이 아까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전시관리인이 예.
일단은 네, 그러니까 비치 괴수를 쓰겠죠.
네.
판드랄도 그냥 내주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아요.
아, 팔팔입니다.
영능력으로 천상의 보호막을 깨주는 선택을 합니다, 알도르 선수.
네, 이 판단 상당히 좋고 이렇게 되면 다음 턴에 판드랄, 야생의 분노 그리고 걸신들린 수액으로 방어도를 무기까지 깬다고 했을 때 팔에 오, 십삼까지
음,
그렇죠.
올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십삼.
어, 코도각은 당연히 안 나오기 때문에 영웅 능력, 그 다음에 메가사우루스까지 해주게 되면은 또 만약에 여기에서 독성 같은 게
메가사우루스.
오, 아주
나온다면
그쵸, 그쵸.
좋죠.
예, 굉장히 꿀 같은 적응이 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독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네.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비치 골렘, 팔팔짜리 골렘 못 잡는다는 거.
음.
괜찮고.
조금 아쉽긴 하죠.
자, 여기서 그래도 그나마의 최선이죠.
그래도 예.
독성.
안 나왔어요.
으아, 공격력 차라리 공격력 삼이라도 나왔어야 하는데.
이러면은 아예 생명력 삼을 일단은 부여를 해서 최대한 생존력을 높여놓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 추가 버프를 노려봐야겠죠.
아니, 아, 예. 생명력 버프 쪽으로 갑니다.
자, 이거는 태고의 비룡 잡아주겠고요.
이게 지금 알도르 선수 입장에서는 아까 본인이 실수했던 거가 계속 마음에 걸리니까 그게 계속 머리에 맴돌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핸드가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예, 알도르 진짜 정말 다행인 게 만약에 이 판을 그 실수로 인해서 지게 된다면 두고두고 기억 속에 남거든요.
딱 대처할 수 있는 게 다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끝나고 나서 남는 건 상관없는데 이 경기를 하는 중에 남을 텐데 지금 이 경기를 이기게 되면 그래도 괜찮아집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지능검을 낀 게 또 알도르 선수 입장에서 정말 대박이죠.
그렇죠. 지능검과 이제 파멸의 예언자를 동시에 무력화시킬 수가
네.
어,
있는
수액 하나가.
아까 수액으로 깨고 판드랄의 야생의 분노가
네, 수액이 있어요. 아니 뭐 전시관리인을 내서 뭐
음.
그것도 좋고요.
드로우를 땡겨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오, 근데 저는 판드랄 야생의 분노 내고 지금 저, 저 멀록 끊어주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
자, 말씀하신 대로 판드랄 비치우상
아, 비치우상.
아, 비치 우상 이게 제일 좋네요.
쪽으로 합니다. 예. 비치를 더 까는 거죠.
그렇죠. 이게 제일 좋네요.
아까 평성화 빠졌고 상대 핸드 한 장이고 또다시 평성화가 나올 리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아, 넓적할 너무 넓적해요.
넓적칼 이걸로 해결될 수 있는 필드가 아니에요.
에... 날카로워야지 베는 맛이 있는데.
항복 나옵니다.
아,
자, 두 선수 최종전 첫 번째 경기 결국 알도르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그렇죠. 역시나 드루이드가 컨트롤 덱 상대로 비치 드루이드가 크기 시작하면 정말 답도 없다라는 모습을 보여줬고, 예, 확실하게 초반 약간 분명히 알도르 선수의 표정을 봤을 때 실수라고 예상이 돼요.
네. 그렇죠. 음.
근데 결국 그 플레이로 인해서 결국 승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예, 알도르 선수 입장에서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네네네. 사실은 거기에서 어떤 플레이를 했냐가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은 것 같긴 해요. 정리를 했으면 또 정리한 대로 또 이제 본인이 원하는 흐름이 됐을 수도 있는데 그 실수로 인해서 만약에 패배를 했다.
그렇죠. 아, 꽤 아파요.
정말 그거는 치명적일 수 있었거든요.
음, 맞아요.
예.
육성 들어봐야 되는데 마나 펌핑 했어봐요, 십 코스트에. 아, 속상하거든요.
<laughs>